반갑습니다. 부의화신입니다. BMW F900R 보통 지금 커서 보시면은 뭘 900R 같은 경우는 모드에 보시면 레인 그리고 로드, 다이나믹 이렇게 세 가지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데 다이나믹 프로라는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을 하면 시트 밑에 보시면은 시트 밑에 요 공구함을 제껴서 여기에 그 볼펜 따까리처럼 생긴 게 있는데 그 빨간 거를 여기다 꼽으면은 여기다 이제 꼽으면 다이나믹 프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보통. 근데 지금 이거 2021년식 한글 사양이 지원되는 것 같은 경우는 저걸 안 꼽아도 꼽지 않고도 보시면은 내 차량 설정 여기 들어가셔서 메뉴에 들어가셔서 옆으로 제끼면은 차량 설정이 있거든요. 차량 설정에서 다시 레버를 밑으로 제끼고 그러면 차량 설정이 있어요. 차량 설정에서 다시 옆으로 제껴서 요를 돌려서 내리면은 뭐가 있냐면 주행 모드 사전 선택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선택하셔서 밑에 보면 요게 있어요. 다이나믹 프로라는 게 있어요. 다이나믹 프로 구성을 보시면은 엔진 가속, 한따의 control traction, 휠리 억제 이래 다 돼 있거든요. 억제 이제 안 한다는 거지. 이걸 여러 기능이 있거든요. 굳이 저걸 안 꼽아도 되더라고요, 이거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은 다이나믹 프로가 이렇게 하나 설정도 되는 거죠. 다이나믹 프로는 설정해서 타보면은 정말 이거 장난 아니구나 이런 게 느껴져요. 확실히 오토바이가 달라지는 걸 확실히 느껴요. RPM 올라가는 것도 확실히 빠르고 다이나믹 프로를 해서 꼭 한번 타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이 오토바이 F900R 성능이 죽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